궁이 있어요, 저는. 저한테는 궁하고 젤리가 있답니다. 쫄깃쫄깃. 하... 가보자. 화내지 말고 그냥. 미드가 에이피 해주면 딱인데 진짜 막 갑자기 뭐 에이디 이런 거 하진 않겠지. 아니 잠깐만, 아 야스오를 왜 하는데?
자, 또 시작해볼까?
안녕하세요.
야, 그건 좀 너무하잖아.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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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좋은데?
아, 내 소개가 늦었군.
나이스.
아, 저리 치우시지.
아.
No no 천천히 go.
와, 씨발. 뭐야, 이거. 아니, 도대체 뭐야? 뭐가 일어난 거야, 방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번 까비?
쳤다고 해도 상관없어.
어?
야, 지저분하게 놀아볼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영 별론데.
Nice. Good. 어, 야, 판테오나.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동굴 터 방어? 응응, 안 갈 듯.
여기도 내, 거기도 내 거.
망한 라인을 굳이 갈 필요가 있을까 싶다, 나는. 지금 이렇게 흥하는, 흥하고 있는데 여길 봐줘야 되는 거 아닐까?
까?
굳이? 라는 생각이 듭니다. Top은.
아하. 아, 야, 이거 위험한데, 이거? 아, 왜 갔어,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거 가면 안 되는 거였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안 할게.
뭘 안해 지읒같이 못하는.
아니, 이렇게 잘해주는데 참, 저 개새끼는 저거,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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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자.
할만한가?
아하, 까비.
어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이거 먹죠? 너무 잘해, 애들이.
뽀삐님 나가주세요.
<laughs> 그래, 뽀삐야, 나가. 이길 것 같으니까, 씨발, 입 싹 다문 거 존나 역겨워, 진짜.
왜 그럼 뽀삐님 천천히 go. 초반에 우리 때문에 망한 거임 뽀삐님.
야, 원딜이 보살인데? 저런 마인드로 원딜을 한다고?
더 이상은 안.
선녀다, 선녀, 진짜. 저건. 패시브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뻣뻣해서 어디 쓰겠어?
나이스! 어그로! 난 부활합니다. 뭐야, 저 텔포 뭐야, 저 텔포 뭐야?
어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와, 저건 진짜, 저건, 와. 궁이 있어요, 저는. 저한테는 궁하고 젤리가 있답니다. 쫄깃쫄깃. 어? 어, 뭐야, 잠깐만. 도와줘야겠는데?
야, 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니야.
지렸어요. 아이고. 어, 야, 잠깐만. 나 부활, 나 젤리예요. 아, 씨발, 나 제압인데? 너무 길게 했다, 야, 우리. 어? 뭐야? <laughs> 씨발, 이게 말이 되나, 방금? 와, 진짜 병신. 아, 이거는, 이건 질 수가 없다, 이 판은. 까비. 아, 진짜 재밌다, 재밌어. 아, 이게 게임이지, 진짜. 아, 드디어 이런 팀을 만나는구나, 내가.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 됐고요. 다음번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